이건 못 건드리는 거예요. 볼 걸 보고 대들어야지.
신도시가 안 된 이유가 있었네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오늘은 구름이 꼈어요. 비가 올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점쟁이가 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비구름이 이렇게 오는 게 보여요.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 299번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그 유명한 딸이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20년 전에는 여기가 가장 번화가였습니다. 지금 보시기엔 여러분은 좀 초라해 보일지 몰라도 20년 전 여기가 파주 교하에서 가장 화려한 곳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이 동네 사람들이 고집을 좀 부리다가 신도시에서 빠진 곳이에요. 저 건너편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까지도 아파트가 들어오고 이쪽에도 아파트가 다 들어왔습니다. 이 지역만 한 여기가 몇 평 될까요? 한 10만 평은 될 것 같습니다. 10만 평 정도를 빼고 딴 데는 다 신도시가 된 유명한 그 파주 신도시, 교하 신도시죠. 이건 얘가 한두 군데 있는 게 아니죠. 경기도 삼성리, 삼성동이죠. 지금은 삼성역 있는 그 부근 제일 좋은 자리에 또 빠졌죠. 고집을 부려서 빠진 건지 아니면 LH에 편향된 정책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빠진 수가 있다는 거를 유념하셔야 됩니다. 일산 쪽으로 와서도 일산 시장은 아직까지도 개발이 안 되고 있죠. 20년이 넘었습니다만은 그 근처는 다 됐어요. 거기만 딱 빠지죠. 심지어는 제가 살고 있는 야당동도 비싼 곳이거든요. 저도 거기가 될 줄 알고 갔다가 <laughs> 지금도 시골 동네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 곳인데 여기 보면 이제 나온 땅이 뭐냐면 여기요. 인테리어, 닥트, 그 건물 있죠, 쭉. 그 건물이 이 땅의 전면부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땅은 뒤 후면으로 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 나온 땅은 한 100평이 채 안 되고요. 저 뒤로 나온 땅까지 다 합하면 761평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29억 8천이고요. 한번 떨어져서 20억 됐는데 건물은 약 378평, 그리고 월세가 한 1억 5천 정도 보증금에 한 1,000만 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만 봐서 투자하기는 그렇게 뭐 넉넉하지 않지만, 그럼 여기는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가 상당히 까다롭게, 예상이 까다로운 지역이에요. 어떻게 판단할 것이냐. 만약에 대출을 받는다면 그 대출에 대한 이자는 감당이 충분히 되겠지만 그것만 가지고 무작정 기다려야 되느냐, 얼마를 기다려야 되느냐, 예민한 판단이 남아 있습니다. 내가 이게 두 번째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여긴 제가 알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예상을 해봤지만 녹록치가 않습니다. 예상이. 지금도 좀 고민을 제가 하고 있어요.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우리의 땅이 여기서부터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우리 땅이죠. 여기까지가 우리 땅이라고 봐야죠. 층층돼 있는 데까지가. 이로 출입이 지금 현재 안 됩니다. 안 돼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동차가 많이 모여 있어요. 자동차 썬팅도 하고 자동차와 관련된 사업을 하는 곳인데 장사가 잘 되는 걸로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힌트를 얻어야 돼요. 우리 터도 이거와 합해서 예를 들면 크게 공업센터나 뭘 차릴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뒤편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물이 아까 앞 전면에서 본 저 붉은색 건물이요. 뒤에 있는 이 건물이요. 그 다음에 이 건물 세 동이 이게 다섯 동이 맞나 좀 확인 좀 해주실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동으로 예측이 돼요. 그 다음 도로를 이렇게 도로가 있잖아요. 이 도로를 빼고 나머지 빈 땅도 역시 우리 땅입니다. 그런데 이 땅, 이 차들 보세요. 우리 땅 같이 보이는 땅에다가 다 주차를 해갖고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땅도, 이 땅도 저런 관련 시설을 더 크게 1급 정비소라든가 뭘 하면 활용을 할 때는 상당히 여기 모일 수 있는 터가 아니냐. 오히려 도심 쪽으로 나가면, 신도시로 나가면 이만한 땅을 쓰려면 대가를 지불하기가 너무 어려울 거고요. 여긴 그나마 지금 250만 원까지 떨어져 있어요, 평당. 이 정도면은 이런 사업하기가 가격의 가치가 굉장히 저렴하다. 경쟁력이 있어요. 장사를 할 때는 그렇게 예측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이게 빠졌는데 건물 두 개요. 이거와 이게 빠졌잖아요. 지금 우리 땅에서 빠졌어요. 이것만 할 수 있다면 이 땅 가격은 갑자기 한 700, 800만 원 정도를 예측해야 되지 않나. 전면부가 길죠. 그러면 100m 가깝게 되고 이 뒤까지 쓰게 된다면 땅은 한 1100평, 200평 정도가 될 거라고 보고, 그게 700, 800이 된다면 갑자기 100억대 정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얼마냐면 20억이라고 했잖아요. 20억. 20억 9천인데 20억 9천짜리 땅이 이 두 땅을 포함한다면 100억대의 땅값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야. 그만큼 내 뜻대로 되지는 않겠지만 이 사람들도 부르는 가격이 있겠지만 실제 경매로 나오니까 이 땅이 전면부를 포함해서 250만 원밖에 안 한다. 이게 현실이거든요. 이 사람들을 제가 설득한다면은 이걸 다 우리가 쓴다면은 한 1200, 200평을 쓰면서 갑자기 금액이 100억대로 올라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런 땅이면 자동차 사업뿐만 아니라 그 준종합병원 같은 거, 이런 1200, 200평을 신도시에서 하려면 어마어마한 돈이 투자가 돼야 되겠지만 여기서 그걸 한다면은 아마 반값 이하로 사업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신도시랑 둘러싸인 사실상 알짜 동네거든요, 여기가 옛날부터. 그렇다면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여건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위치적으로. 전 신도시의 중심에 있는 땅이라고 봐야 되니까요. 그런 것을 예측하면서 이 땅을 생각해 봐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세가 잘 나가요. 꽉 찼습니다. 세가. 빈 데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한 1,000만 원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이거 20억 천이라고 하더라도 70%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70%면 2억에 14억이죠. 3.5% 잡으면 한 3, 42, 4천만 원 정도. 일단 4천에서 4,500 나가죠. 우리가 받는 돈은 1,000만 원이니까 1년에 1억 2천이 나오잖아요. 그걸 커버하고 많이 좀 남지 않아. 그래도 기다릴 만한 충분한 여지가 있다. 그죠? 뭐야? 언제까지? 내 예측이 맞아 떨어질 때까지 이 집들을 섭외한다든가 아니면 저것만 저 땅 가지고만 무슨 사업할 사람이 들어온다든가를 예측하는데, 예측하는 것만큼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사무실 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잘 보여요? 자, 오늘은 동패동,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 근린시설에 대해서, 이게 요만큼이 교하 신도시예요. 한 100만 평은 채 안 됩니다. 나머지 이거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가 파주 신도시예요. 이게 500만 평이 좀 넘어요. 그러니까 합하면 600만 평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신도시로서는 가장 규모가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 분당보다 큽니다. 우리 땅이 뭐냐면 요거란 말이에요. 요거 파란 거, 요거. 신도시랑 같이 있다고 봐야 돼요. 그죠? 요게 톨게이트란 말이야. 나와서 이렇게 들어오면 끝이야. 앞에 도로는 4차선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만큼이, 한 10만 평이 당연히 신도시로 들어갈 줄 알았어요. 여기가 최고의 번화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여기가 최고의 동네거든요. 당연히 될 거라고 봤는데 여기만 빼놨어요. 10만 평을. 그 왜 그렇겠어? 비싸니까. 비싸게 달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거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비싸게 달라고 그러면 정부는 안 해요. LH가 매일 뭐 손해본다고 그러잖아요. 안 산단 말이야. 안 사고 싼데 논바닥 같은 데 하면 막 사가지고 보상해주고 하는 거 아니야. 물론 그게 도시 기능을 약간 혼란을 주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중심이 있던 곳은 당연히 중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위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정치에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지만, 돈의 논리다 보니까 이걸 빼는 걸 갖다가 극단적인 행위라고 막 몰아세우기도 뭐하니까, 결국 거기에는 절충이라는 게 필요하니까 뭐 한 500만 원만 받으면 할 일을 1000만 원, 2천만 원을 고집하다가는 꼭 이런 일이 일어난다. 저도도 말씀했지만 대표적인 그런 곳이 굉장히 많아요. 이쪽 방향으로만 해도 일산시장 아시잖아요. 구시장. 엄청 자리가 좋잖아요. 근데 거긴 상인들께서 바닥에서 쭉 장사하잖아. 그 사람들이 전부 다 1층을 달라고 하니까 복합상가를 줘도 줄 수가 현실적으로 없잖아요. 그런 문제를 생각하고 이유 있는 항의를 하셔야 돼. 거기 말고도 서울 쪽으로 가다 보면 삼성역 앞에도 제일 좋은 노름 전철 있는데 싹 뺐잖아요. 그런 것들을 꼭 생각하셔서 너무 많이 달라고 하지 마라. 그래야 이게 포함될 수 있었는데 안 됐다. 그러나 보세요. 이런 신도시가 있으니까 주변이 여기다 예를 들어서 상업적이 아니라도요, 내가 병원 하나 지어야 되겠다. 아까 얘기한 거 코너까지 합하면 한 1000평 된다 그랬잖아요. 1000평짜리 살려면 최하 1300 정도 줘야 됩니다. 최하가 1300만 원짜리에다가 건물을 줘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여기는 지금 최저가가 제가 얼마라 그랬어요? 250, 그죠? 그럼 250이면 1300하고 비교할 때 어떻습니까? 그럼 당연히 여기 병원 들어올 수 있어요. 맞죠? 이게 단기적인 저의 예측입니다. 그러면 여기 땅값은 500에서 1000을 주고 매수할 수 있지 않겠느냐? 우리 땅은 앞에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큰 도로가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먼저 내가 흡수한다는 게 제 1차 계획이었잖아요. 2차 계획은 아파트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게 붙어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500, 1000 이렇게 보상을 할 때 우리는 1000을 요구할 수 있다. 그럼 250에 사서 1000이 된다면 4배 장사 아닙니까?
저기 말고 저 위에 두 땅, 코너 땅을 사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요?
네.
이 땅은요, 가봤더니 이미 1000만 원대가 넘어갑니다.
이미 여긴 코너 아니에요, 이거. 여긴 이미 지가 잘난 줄 알아요. 말도 못 꺼내는 게, 아이, 안 팔아요. 2천만 원 줘도 안 팔아요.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1,000만 원 꿈꾸는 게 뭐가 많냐고. 여기 2천만 원 팔아도 안 판다니까. 이건 못 건드린다. 볼 걸 보고 대들어야지.
신도시가 안 된 이유가 있었네요.
그렇지. 저렇게 많이 달리니까. 그래서 못하는 거야. 그걸 하면 그건 좋지. 다 2천만 원짜리가 될 수 있는 그런 땅이지. 그 사람들은 장사가 또 잘 돼요, 가보니까. 잘 되겠어, 안 되겠어요? 코너니까. 돈으로 얘기가 안 돼. 안 팔아요. 그럼 이게 세월이 언제냐? 내가 볼 때 돈은 흐르죠. 뭘 보고 흘러요? 땅 보고 흐르는 거예요. 이걸로 볼 때 업자들이 너무 손대고 싶은 유혹을 많이 느낄 것이다. 그러면 1,000을 받든 800을 받든 그때가 되면 3배, 4배의 돈을 예측할 수가 있는데 특별한 경제사정이 변하지 않는 한 3년 정도면 그런 기회가 오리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물건을 그렇게 보는 건데 3년, 어떻게 당신 3년을 예측할 수 있느냐? 이거는 어떤 경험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뭐 3년 아니면 4, 5년까지면 충분히 될 수 있다. 부동산이라는 건 미래를 보고 하는 거고 너무 세월을 갖다가 너무 짧게 잡으면 부동산은 안 돼요. 부동산의 숨은 길어요. 그 부동산은 좀 길게 봐야 된다. 아, 누가 그거 몰라서 그래? 돈이 없으니까 내가 쫄리니까 그러지. 자꾸만. 자꾸만 그 쫄리는 마음을 먹으면 점점 쫄려지는 거야. 누구는 뭐 돈이, 처음부터 돈이 많아서 기다리나. 그 마음 먹고 달린 거거든. 그걸 몰라서 그래. 어떤 사람은 내가 그런 경험이 있어. 3년 만에 저걸 팔아갖고 따따블을 한 적이 있어. 그 경험이 있거나 나같이 경험치가 많은 사람들은 그 몸에 배어 있는데 그걸 못 해본 사람은 조바심하고 예측이 없으니까 에이 100만 원 더 준데 팔아버려. 이렇게. 이건 부동산이 아니야. 딱 잡으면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여기서 이게 좋은 게 뭐야. 여기서 돈 나오잖아요. 1,000만 원. 이자가 충분히 커버되고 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 오늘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예측과 기다림에 대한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고, 그러면 그걸 질릴 줄 아는 사람. 결국은 뭐 15명 붙어서 나갔어요. 앞으로도 이런 물건이 나올 것이니까 그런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물건이 한두 번 나옵니까? 많이 나오잖아요. 그때 그 결단을 내릴 줄 알아야 한다. 앞으로 두고 보면 알겠지만 3년, 아주 길면 5년 안에 여기는 새로운 세상이 또 될 것이다. 예측해 봅니다. 예, 고맙습니다.